수비가 마음에 좀 조바심이 생겨요. 정보가 필요합니다.
아.
메들린이 좋습니다.
그래서 프란시스가 안 뺀 거고.
오, 엑스로스!
엑스로스가 경기 마무리 짓습니다.
뭐야!
두 번째 전장 어센트를 가져가는 농심
이야!
야,
똥똥똥!
레드포스입니다.
플레이오프 가서 엑스로스가 각성한다면
Oh my
하면 돼요.
예.
이 장면 때문이에요, 진짜.
god!
야, 알비도 딱 끝나자마자 엑스로스 이렇게 어깨
와,
어우!
두 번 만져주는 게 그런 느낌이야, 그런 느낌이야, 이런.
어우, 소름 돋아. 어우! 아니, 이게 전혀
뭐가 진짜 뭐가 중요한지 알비 선수가
예.
기대 안 하고 있었는데,
가장 잘 알지 않겠습니까?
예, 진짜 저런 사소한 것들이 선수의 자신감을 만들어줘요.
진짜 기대 안 했는데 갑자기 똥똥똥 해서 소름 돋았어.
네.
어우, 깜짝이야.
자, 그러니까 뭐 데뷔하는 겁니다.
네.
네.
아니 진짜 알비 정도 되는 선수가 야 나도 이런 적 있었는데 너같이 그렇게 킬 하니까 나 그때부터 좀 이름 날렸다?
아니, <laughs> 발로 성장판 열려있다고요?
막 이런 식으로 말해주면은
<laughs> 아니, 근데
예.
네.
성장 가능성이 진짜 진짜 높을 것 같긴 해.
아니 그러면은 진짜 그랬던 한때는 나의 우상이었을 수도 있는 선수가 말해주면
그러니까 샷은 좋은데
아,
다르잖아요.
내가 봤을 때 이거 스킬의 저주야.
그럼요. 예. 그 알비 선수를 보고 진짜
뭐 오늘뿐만 아니라 최근의 경기들이 그렇게 오르막이 그래 이게 농심이지 라는 반응이 한 지지난 경기부터는 매 경기 나오고 있어요.
진짜 성장판도 열려있을 것 같다는 거임. 하긴. 정보, 작년까지 요루 원챔만 돌리던 잼민이.
맞아요. 예. 그러니까 뭔가 제자리를 찾은 듯한, 그리고 우리가 퍼시픽에서 만나봤었던 그런 뭐 정말 시원시원한 그런 플레이들이 지금 제대로 좀 나오고 있는 것 같습니다.
<laughs> 아니, 잼민이라뇨! <laughs>
그러니까 농심도 결국은 팬분들을 불안하게 만들기 위함이 아니라 우리도 잘해보기 위한 불가피한 포지션 변화나
아이, 근데
예.
그런
잼민이 맞긴 해.
그럼요.
상황이었을 텐데 이것들이 이제 좀 맞아 떨어져 나가고 있는 것 같습니다.
인정입니다. <laughs> 07년생이면 잼민이지.
그리고 생각보다 굉장히 빠르게 그걸 맞췄다라는 것도 대단한 거고요.
그쵸?
예.
예, 충분히 진짜 뭐 하위조에서 시작을 하지만은 이거 뭐 끝까지 갈 수도 있는.
조카야.
단 4경기잖아요.
진짜 조카는
네네.
참 그 4경기만에 체질 개선을 한다는 게 쉽지 않은 거거든요.
아니고 사촌 조카 정도는 되지 않을까? 사촌 조카 나이 정도는 될 것
그럼요.
예.
같은데?
예.
수비 측에서 아 우리 싸울 거야 하고 앞마당 나갔을 때 그 싸움을 공격 측이 완벽하게 컨트롤할 수가 없는 지형이거든요.
07년생이면 19살이지 아무래도. 06년생이 20살이잖아.
뭐 B 쪽은 그나마 그럴 쓴 데만 성공하면 이길 수 있다는 거예요.
07년생이면 내가 20살 때
일단은 얘기가 되겠고요.
네.
9살인가?
그렇죠.
내가 20대 초반에
예.
굴절광속 버키로 보내버리면서.
과외하던 애들보다
예.
근데 거의 다 200이네요.
어리다는 거잖아. 진짜 잼민이네.
top leader가 아닌데도 불구하고 아이비는 머릿속에 남아있잖아요.
<laughs>
맞아요.
아, 그쵸.
진짜
오늘의
예.
잼민이네.
아이비는 진짜 좀 벽인 듯한 그런 느낌도 있습니다.
나한테 선생님 선생님 하던 애들보다 어리다는 거고, 내가 교생 나갔을 때 그 중학생들보다 어리다는 거네.
중요할 때마다 설마 이걸 이기나 할 때마다 이겨줬었던 또 아이비 선수의 역할까지도 상당했습니다. 자, 이분 ACS MVP로 해줬고요.
슈퍼점프 교황이
그러네.
뭐
나
맞춰주면 안 되나?
상대적으로 타격대가 눈에
교생 나갔을 때
편한 거
띄고 돋보이고 뭐
그
시켜주면 더 잘할 것
MVP를
잼민이들보다 더 어리다는
같은데.
가져갈 확률이 높은 것도 사실이기는 하지만 프란시스의 타격대 MVP는 조금
거네. 나한테 와가지고 떤땡님 따땅 주세요 하던
엑스로스
남다른
그
2년생 담비,
느낌을 시사하는
중학생들보다 더 어린
아이비,
바가 있는 것 같습니다.
거잖아.
프란시스.
네. 자, 많은 역할들을 너무나 잘해줬던 프란시스 선수 MVP로 또 선정되었다는 소식을 전해드립니다.
진짜 내 눈엔 그렇게 보였는데. 와, 진짜 완전 잼민이들이다 이 생각하면서 <laughs> 내가 손에 맨날 사탕 들고 다니니까 떤땡님 따땅 주세요 하면서 저 따라왔었어요.
자, 저희는 이제 잠시 쉬었다가요. 오늘의 마지막 주 그룹 스테이지의 마지막 전장 이대로 가면 아쉽잖아요. 선셋과 함께 다시 돌아오겠습니다.
귀여웠는데 걔네보다 어렸어? 그냥 왕잼민이네. 귀엽다. 귀여워. 뭐야, 로터스 졌음? 와쏘베쏘 와쏘베쏘.